할렐루야. 우리 월요일 저녁 또 주님 앞에 구시 예배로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357장 357장 우리 찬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12 제자 중의 하나로서 디두모라 하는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어요. 우리 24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데 그 제자들 중에 디두모라는 이름을 가진 도마라는 사람이 예수님 오셨을 때 없었다라고 이렇게 본문에 기록되어 있죠. 이 디두모, 티두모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이 티두모라는 말은 쌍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쌍둥이라는 말. 아무튼 예수님 오셨을 때에, 부활하셨을 때에 이 모임 가운데 있지 않는 모습 가운데 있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이 디두모라는 도마가 의심에 찬 목소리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직접 안 보고는 내가 믿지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사실주의를 얘기합니다. 사실주의. 나는 내가 본 것만 믿겠다. 나는 내가 경험한 것만 믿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신 이후에 이 디두모, 이 도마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가? 이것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와 목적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 읽었던 31절 말씀, 31절 말씀 보시면 30절과 31절 말씀을 잠깐 보시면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였으나 라고 이런 말하고 난 뒤에 31절 한번 보십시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뭐하게 하려 함이요 라고 되어 있어요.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무엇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까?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이 디두모, 이 도마의 이야기가 기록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믿는 자가 되라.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있는 참된 영생을 얻으라, 취하라 라는 본문의 핵심에 나온 단어들이 나와 있지요. 그렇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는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되라 라는 귀한 교훈이 여기에 있는 것이 본문의 내용 가운데 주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이 요한복음이 주는 교훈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듣고 믿는 자가 진정한 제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예수님께서도 도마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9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뭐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복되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복되도다. 그렇습니다. 복된 삶, 복된 인생, 복된 믿음이 뭔가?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지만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말씀만 듣고 믿는 자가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주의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온전히 믿는 믿음 가운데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가운데에서 이 도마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3년간 쫓아다녔습니다. 3년간 쫓아다녔어요. 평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죽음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또 살아나심을 분명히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너무나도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면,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취향들이 있습니다. 성향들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만 들으려고 하는 생각들이 있단 말이죠. 우리의 귀가 여러분 굉장히 좋은 귀의 모습들로 다 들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귀가 이 한계가 있어요. 좋은 것만 들립니다. 내게 내가 듣고 싶어하는 것만 들어요. 근데 전체를 듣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의 이유도 구원과 생명을 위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마 역시도 자기가 듣고 싶었던 것만 듣고 있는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듣고 싶어한 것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들을 수 있는, 예수님의 진짜 생명의 말씀을 듣는 온전한 귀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열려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나의 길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사명의 길, 영생의 길을 가려면 예수님의 음성을 온전히 분별하고 들어야 한다는 사실이지요. 우리의 귀가 주님 앞에 고정되어 있는 믿음의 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계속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의심 가운데 있던 도마에게 이 의심을 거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져 있지요. 예수님께서 26절 말씀 보시면 여드레를 지나라고 되어 있어요. 여드레를 지나. 여러분, 여드레를 지나랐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8일이 지났다는 거예요. 8일이. 여러분, 8일 동안 지나면서 이 도마라는 사람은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있지 못하는 것을 보게 돼요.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지 못하는 도마. 여러분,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수일 동안 함께 거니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안타까움의 모습들 가운데 있는 것이지요. 교회 생활 실컷 하는데 주님 만나지 못하고 있다. 여러분, 이건 엄청난 불행 가운데 있는 상황의 모습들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다 들었습니다. 근데 여전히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 시간들이 굉장히 오래된 것을 보게 됐죠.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앉아 있을 때에 그때야 비로소 도마도 함께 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도마는 공동체와 함께 있어야 될 존재였어요. 그러나 이 도마 역시도 공동체와 함께 있지 못한 모습들 가운데 있는 것이지요. 왜 그랬을까요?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혹시나 같이 있었으면 발각이 되어서 어떻게 자기 목숨이 위태로웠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른 모든 제자들은 다 만났는데 혼자 만나지 못하는 안타까움의 모습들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 안타까움이 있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직접 찾아가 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세 번째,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평강을 선포하시죠. 그리고 도마에게 도마가 했던 말 그대로 내 손가락을 이리 내어 내 손을 보고 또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라고 이 27절 말씀에 그대로 얘기합니다. 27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렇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예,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3년에 예수님과 동행했던 삶, 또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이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지 못하는 도마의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의 의심을 이렇게 걷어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의심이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모습들이죠. 우리 하나님을 의심한다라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의심한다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 있는 자입니까? 믿음이 없는 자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생활 가운데에, 우리의 삶 시간 가운데에서, 이 땅 가운데에서 주님을 혹시 의심하며 살아갈 때는 없는지요? 주님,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일한 가운데에 왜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일하지 않으십니까? 왜 어디에 계십니까? 주님의 개입은 어디에 있나요? 의심하지 않나요? 여러분, 의심이라는 말은 믿음이 없는 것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 가운데 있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도마의 삶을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자의 삶을 지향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의심의 상태에서 떠나서 믿음의 상태로 나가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됩니다. 공동체 안에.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하죠. 도마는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했던 여러 제자들과 같이 있었어야 돼요. 여러분, 떠나 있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부활하심도 직접 보지 못하고 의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 안에 함께 한 마음과 한 뜻을 잇지 못할 때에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이 점점 연약해지고 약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예배에 모여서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온전히 이렇게 구시 예배를 또 함께 영상으로라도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이유와 목적이 뭐냐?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순간 어떤 시간에 있든지 믿음 안에, 공동체 안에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와 함께 나가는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실컷 예수님을 믿는다고 믿음의 삶과 헌신을 다 했는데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만나지 못해요. 이러한 비극이 없도록 오늘 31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우리 귀한 믿음의 모든 가족들로 아름답게 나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의심에서 벗어나 믿는 자가 되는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의심의 구름과 안개가 덮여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말씀과 함께 공동체와 함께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늘 항상 주님 앞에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영생을 얻는 자로서 아름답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의심과 또 하나님 오해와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의 세상의 난리와 소식들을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삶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의 자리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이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하옵고 살아 역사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공동체 기도문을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낭독합니다. 주여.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고통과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모든 국민들을 지켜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온 교회가 하나 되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정부와 관계부서 의료 관계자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방역과 치료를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회 경제적 어려움이 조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어린이와 노약자 등의 사회 취약 계층과 소상공인들의 삶을 주님의 날개 아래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각 교회의 사역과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 세력의 모략과 침투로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 성도들을 미혹하는 악한 이단 세력들의 실체가 드러나고 사라지게 하옵소서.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이 대구와 경북 지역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성령의 불로 소멸하여 주시고 대구를 포함한 경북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옵소서. 대구 동성의 모든 성도들을 독수리의 눈동자와 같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불안과 두려움, 근심에서 벗어나 주님의 평안 아래 거하게 하옵소서. 출애굽 10번째 재앙 때처럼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들이 보호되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교회와 성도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를 지켜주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들 그리고 연로하신 성도들을 특별히 지켜주시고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경제적, 영적, 육적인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위기를 이길 수 있도록 오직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적인 재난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복음의 전파와 사역이 막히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자유롭게 예배드리지 못하는 중국과 북한 등의 지하교회의 성도들에게 속히 자유의 영이 불어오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세계 곳곳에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자유를 누리게 되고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